이게, 어제 마하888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못 읽어드렸었던 것 같아요. 핸드 오브 페이트 2. 어제 황제까지 했었나요?
I have clawed my way back beyond the 13 gates to this mortal realm.
이거 어제 했던 트위치 이거 잘 반영됐겠죠? 근데 진짜 어제 이상하게 카드 선택지는 안 뜨더라고요. 버그인가? 대사제 이어서 합니다. 동료. 동료는 그때 사기꾼으로 누가 해달라고 하셔서 사기꾼 할게요. 아, 콜 비율은 안 되네. 이건 멜라클립스가 있어야 되는 거지? 토큰 있는 카드가 없네, 이제. 불타는 건물. 아, 불타는 건물 토큰 있네. 이거 사람들 구하다가 죽을 뻔했죠, 다들. <laughs> 빌리의 몽둥이. 이거 너무 궁금하다. 아름다운 검. 추억의 불타는 건물이죠. 용병의 옷, 군주의 왕관, 검은 숲반지, 도박꾼의 보석. 반지 너무 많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머리랑 갑옷, 무기, 무기 3개, 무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무기 3개 솔직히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추기경검 하나 빼고 방패 하나 넣고 빌리? 앙? <laughs> 그쵸. 이제 장비도 점점 이게 플레이를 하면서 카드 슬롯 개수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갑옷 넣어야 되는데. 폭식의 갑옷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식량 얻을 때 플러스 원 되는 거여서 좋은 것 같아요. 식량 무조건 하나 넣고, 물자도 하나 더 넣네. 산적의 칼. 갈프리 신부를 노리는 암살자의 정체를 밝혀라. 행운을 시험하다. 도적들은 의리가 없습니다.
In better times, it would have been my card here, the guardian of knowledge and the protector of the gates of life and death. Now Callus sits that throne, and miscreants assume the position.
멜라클립스의 부추김으로 인해 당신은 도적길드 대장과 마주 앉았다. 대장일 수도 있고. 암살이 벌어지기까지 남은 밤? 무슨 소리야? 용의자는 우리 길드 내부에 있는 것 같더군. 보든, 로에나, 그린던, 나의 새 해결사지. 범인을 밝히는 건가? 암살자인데 극적인 연출을 좋아하는 것 같더군. 아직 잠자리 들지 말고. 나는 신부로 알려져 있지. 진짜 이름은 아니다. 회계를 관리한다. 멀베리 여관에서 보내는 그의 마지막 밤에 빨간색 초의 불꽃이 꺼지면 거짓 사제의 죄를 달래리라. 보든. 보든은 내 부하 중 가장 나이가 많아. 소심한 사람이지. 수완이 있는지는 의심스러워. 본성을 쭉 숨겨왔다면 얘긴 다르겠지만. 단서? 이거 그냥 넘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입을 열려면 벌꿀술을 조금 먹여보는 것도 괜찮을 거야. 로에나. 로에나는 내가 이 자리에 앉은 동안 오랫동안 해결사 노릇을 해왔어. 그녀에게 제국군 3군단의 침투의 대장을 제거하라고 했지. 로에나가 진정 충성하는 건 그 맛뿐이 아닐까 싶어. 그린던. 그린던은 이따금씩 날 도와 일했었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데 대부분 사실이 아니지. 그 녀석을 경계해야 할 거야. 술에 취하면 터무니없는 비난을 쏟아낼 것이다. 여기서 거의 20분의 뭐야. 5라고, 아니 5는 아니지. 거의 한 20% 정도는 추리 단서를 얻고 갈 수 있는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 떴다!
Once again, we return to the inn, seeking clues to save a life.
그것이 떴다. <laughs>
When we look into memories, so many things are left unsaid and clouded.
습격당했습니다.
Why this life?
와, 시작부터 이거
Why this inn?
싸워. 고블린들이 나팔을 불고 빠져나가기 전, 아, 이것도 시간 제한 있어? <gasps> 오프는 기억할 것입니다. 아이고, 스무님 너무 친절하게 잘 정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시간 제한, 왜 시간 제한인데, 어떡해? 아이템을 00 일치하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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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Why do you keep getting us into these situations?
1, 2, 1, 2, 1, 1, 2. 어디가? 어딜가?
근데 고블린 지금 도주하게 생겼는데? 어떡해? 고블린부터 잡아 그럼. 어딜 도망가? 어딜? 비켜, 비켜. 안 돼요. 고블린. 고블린 잡아. 고블린, 고블린. 황금 고블린. 왜 자꾸 이거 회피 누르는데 맞지? 고블린 잡아 죽였다. <laughs> 어딜, 어딜? 오잉? 아니 이거 누르는데 반응이 오늘 안 좋은걸? 시간 지났는데 제가 고블린 계속 때리고 앉아있어서 안 죽었나봐. 아니, 못 도망간 것 같아요. 체력이 지금 개판 5분 전이지만 괜찮습니다.
To use this, you will need fame.
왜냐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핸드 오브 페이트. 이건 왜 카드가 이게 안 뜨죠? 아, 떴다, 떴다. 아, 이제 뜨네. 이제 뜨네. 여러분들 빨리 투표해보세요. 이거는 좀 delay가 있구나. 지금 투표 거의 다 나온 것 같거든요. 오, 저도 2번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크흠. 여러분들 눈썰미 좋으시네요.
This will not be the last time you tread foot in places others fear, I suspect.
트수만 믿으라고.
If indeed you do so.
솔직히 이건 100% 숲으로 들어간다 나올 것 같거든요. 투표가.
정크맨님 50%, 50대 50 됐는데? 간다. 그림자 괴물이 당신의 살갗을 찢어 발겼다. <laughs> 저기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지? 님들 이거 죽은 것 같은디요? 나의 암살까지 3일이 남았고 용의자는 3명이야. 3일 안에 거짓말쟁이를 잡도록. 부하가 그를 죽이고 싶어하는 이유를 묻는다. 우리는 모두 그 말을 갈망한다. 누군가 내 머리에 높은 값을 매겼다면. 그는 잠시 와인을 보며 생각에 잠긴다. 암살자는 거짓말에 더 이끌리는 것 같더군. 거짓말쟁이를 가려내려면 암살자도 저절로 드러나게 될 거다. 아까 거짓말쟁이가 누구였었죠? 로에나였나? 보든? 그린던? 그린던 오케이. 나는 그린던에게 무어해머 호수의 성에 출입하는 움직임이 있는지 감시하라고 일러뒀다. 성의 안주인은 우리에게 빚을 졌어.
You surely have a liking for strange bedfellows. Here you are helping thieves challenge thieves, without a thought for their ultimate victims.
<laughs> 지금 야영해야 되나? <laughs> 갑자기 나무가 쓰러지더니 당신의 앞길을 다 막았다. 돈 없어 임마. 시간 제한 없는 전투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여기서 얻어맞아서 죽기. 이 정도 체력이면 괜찮을걸요. 막 한 12 하면은 좀 곤란한데. 근데 내가 언제 산적의 칼을 갖고 있지? 나는 산적의 칼을 선택한 기억이 나지 않는, 아니. 원, 투. 어디로 궁극기 때리는 거지? 원, 투. 어이씨, 이건 못 피한다. 원, 투.
너희는 내가 죽이고, 저런. 죽을 수도 있지.
Combat solves so little. It has ended this, however.
근데 아까 고블린한테, 아니야, 그냥 차라리 고블린한테 황금을 내주고 그랬어야 됐어. 다시 간다. 유다희. 여러분들, 이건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어제는 제가 포스트 쇼다운으로 손 풀고 했었죠? 오늘은 그런 거 없이 바로 시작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크흠.
I do not know what the usurper Calus has done with the game. He will have made changes, that is certain.
이거 근데 단서를
How these changes will impact, I know not.
다시 또 봐야 되나? 일단 이거 다 본 거니까 빠르게.
I have tried to anticipate him here as I train you. I have built as many different scenarios as I can muster. You must be ready when we arrive.
잡화점. 장비 팔 거 있나? 어차피 살 수 있는 것도 없고. 뭐야, 왜 이렇게 뭐가 많아? 마을 사람 도끼로 바꾸자. 전 왠지 이거 쌍도류 이런 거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산적칼 버려. 식량 하나만 사자. 여관? 아직, 아직. 아, 또 죽음의 숲이야.
Here's a token for you, if you can earn it.
근데 숲 외곽에 야영지를 만든다? 이거 뭐지? 여러분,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이거는 그냥 제가 이거 해볼게요. 궁금해서.
Back to the bones. I hope you have learned to be their master.
이거 너무 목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망했죠.
I'm somewhat surprised you lost that one.
야영지가 뜨는 조건이 뭔지 모르겠다. 여러분들 돈 감사합니다. 근데 여긴 진짜 못 가. 다시 해볼까? 안 되네. 아무 일 없네.
One should always keep an eye on their belongings, lest little hands find idle work.
아, 또 고블린이야? 야, 이거 빼. 이거 빼. 이게 고블린만 죽이는 거였어.
나비양님, hi hi, 유하 유하, 오파 오파, 어서오세요.
You lot are hardly worth our time.
고블린만 죽이는 거였어, 이거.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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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아니, 비켜, 비켜, 비켜. 고블린 잡기 왜 이렇게 힘드냐? 그냥 평범한 칼을 주면 안 될까, 얘들아? 어딜? 오른쪽 클릭을 타이밍에 맞춰서 해야 되는구나. 김범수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유튜브 트위치 동시 스트리밍 진행하고 있어요. 뭐야. 나 내 거 그래도 훔쳐갔잖아. 아니, 내가 이거, 아, 저 고블린 다 빼버리겠어, 내가. 왜 죄다 명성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걸까?
You know my thoughts on priests and their ilk.
아까 그린, 아! 아, 물어봤어야 되는데. 아이, 모르겠다. 그린던. 여기까지는 다시 복귀했죠? <laughs> 좋습니다. 해당 카드는 주변 encounter가 이미 공개되어 있을 때 최상의 결과를 뭐라고요? 3번 나왔고요. 3번 또 카운트 들어갔습니다. 3번인가? <laughs> 근데 어디를 가나 이거는 어려웠을 것 같아, 선택이. 크흠. 너무 난이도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아이고.
I hope this works. Thank you.
이게 적을, 응? 안 죽었네? 적을 자동 타겟하는 그런 시스템이 약간 있어서 불편해요. 내가 때리고 싶은 적을 때리는 시스템이 아니야. 약간. 오늘도 죽어가는구만. Encounter 3장 공개. 아, 또 고블린이야? 아, 나 고블린 절대 안 가. <laughs> 굽이길. 싫어. 돈 절대 안 줘. 죽는 한이 있어도 너희들에게 돈 같은 걸 넘기지 않는다.
I'll handle the little one, you deal with the rest, okay?
아이고야. 어우, 얘는 무슨 이렇게 피통이 많아.
돈보다 생명, 생명보다 돈. <laughs> 살려주십시오. 그저 가족들을 먹여 살리려고 그랬던 겁니다. 제발 보내주세요. 우리가 뭘 해드리면 될까요? 웃기고 있네. 먹여 살린답시고, 어? 지나가는, 어? 무고한 사람을, 어? <laughs> 여러분들 다 1번이네. 명성도 얻었어. 평범하게 좀, 이 반지 뭘까? 반지 생각보다 별로네. 이거 앞에 뭐가 있는지 안 보여. 여러분들 식량 감사합니다. 이건 뭐지? 길드?
Assassins. I have little love for them, less still for the criminal guilds that fill the cities these days.
그린던.
Bankers, thieves, assassins, merchants, kings.
잠복 중임에도 그린던은 상당히 큰 소리로 즐겁게 말했다.
Each tries to use their power to control those around them.
저 안에 있는 여인이 반역죄로 수배되었다는군. 사인 하나 해드릴까? 좋아. 당신은 그가 종이에 이름을 쓰도록 한다. 그는 친절히 종이를 당신의 손에 쥐어줬다. 그린던이 당신을 조금 더 신뢰하게 됐다. 성을 드나드는 사람은 없었다. 그런데 당신은 대체 어떤 사람이지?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위장한 도적길드 우두머리? 신입이야. 야, 이거 3번을 하면 명성이 더 커지지만 오프님께서 돈이 <laughs> 소중하다고 하시니. 신입입니다. 신입은 더 이상 필요 없다던데? 그린더는 의심스럽다는 듯 눈을 가리게 뜨고 당신을 보며 모자를 두드린다. 말해봐. 길드에는 어떻게 들어온 거지? 길프리 신부가 잠시 사이에 그의 신발을 훔쳤다고 말한다. 하늘에서 별을 따다 그의 눈에 넣어줬다고 한다. 야, 뭐하지? <laughs> 2번이요? 하늘에서 별을 따다 눈에 넣어줬다고요? 1번? <laughs> 표가 갈리는데? 유튜브 여러분들도 이게 막 트위치 투표가 반영이 되긴 하는데 유튜브 여러분들도 1번이나 2번 치시면 그것도 제가 <laughs> 반영해서 넣어드릴게요. 1번? 알았어.
나무 의족을 끼고 있단 말이다. 조금 덜 신뢰하게 됐대요. 그린더는 자신의 칼날에 비친 자기 모습을 확인하고 있다. 1번. 길프리가 아니라 갈프리였어? 갈프리 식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는다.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 묻는다. 가족에 대해 묻는다. 아, 이거 그냥 다 물어볼 수 있는 건가 본데? 솜사탕 100조. 가족. 미안하지만 그런 정보는 헌신적인 추종자들하고만 나누는 거라서. 돈 줘? 이거 어떡하지? 이건 선착순으로 할게요. 너무 물어볼 게 많은 것 같아. 그쵸? 이거는 다 물어볼 수 있는 거였어. 오케이. 됐다. 오케이.
Well done. You continue to impress.
헌신적인 추종자가 많은데 가족이 왜 필요하겠어? 이것도야? 아, 알았어, 알았어. 그맛 5개 줄게. 아, 이거 <laughs> 10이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예감이 좋지 않아. 그쵸? 아, 돈 없는데 어떡해. 돈이 없어. 돈이 없다고. 그린더는 한때 자신이 유명한 배우였다고 한다. 아이씨, 돈이 없어. 당신은 오늘 당신에게 그린던이 얼마나 거짓말했는지 궁금해한다. 이게 끝이야? 놀랍다. 놀라운 주사위운. 오늘 그린던과의 작업이 소득이 있길 바란다. 꽂혀 죽지 않은 걸 보면 잘된 모양이군. 야영지에서 수집한 단서들을 검토하십시오. 고블린과 겪은 문제에 대해 얘기한다. 고블린? 우리 길드에서? 하! 길드에서 그들의 충성심은 보잘것없지. 자, 밖에.
So much folly begins and ends with crime.
장비 또는 금화 대신 해당 아이템을 도난 당하게 됩니다. 아, 이거를? 그런 거야? 어우, 멋져. 고블린은 웃기는 녀석들이지. 역시 이렇게 하소연을 해줘야, 어? 사람이 얼마나 힘들다고 이렇게 말을 해줘야. 내일 누구 가지? 그러게요. 단서는 그래도 모아서 다행이다.
이건 어느 쪽 가도 저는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1번. 반반이네? 미안, 선착순. 이번 건 1번으로 선착순했어요. 보드는 소유자로부터 압류한 램프를 가지러 난파선 항구에 갔다더군. 단서를 다 모아야 이거 하는 게. 야영지는 조금 있다가 갈게요. 아직 약간 버틸만 하니까. 설마 죽겠어? 피가 46인데?
Nobility continues to reward itself and the rich become yet more wealthy.
오야. 근데 나 돈 없는데. 평민은 궁중무기고에 들어올 수 없어. 당장 나가지 않으면 감옥에 갈 줄 알아. 네. <laughs> 도시 장터에 들렸다. 금화 10개 먼저? 아, 미안. 돈 없어. 금방 금화를 가지고 올게. 금화 있으면 여기 들러서 뭐 하면 되는데 과연 이 두 개의 턴 안에 금화 갖고 올 수 있을까? 나는 아니라고 봐. 또 고블린이야? 또 너야? 또 너니? 이상하다. 오늘 왜 이렇게 덥지? <laughs> 야. 1, 2, 3, 3. 아니, 아니, 고블린 이놈이 길막을 해? 감히?